이거요? 이거는 저 알죠. 네네. 이거 <laughs> 이거 뭔데?
드디어 언니 인정한 거야?
그래서 내일 와주시나요? 아, 네네. 제가 최대한 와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와주려고, 아니에요. 죄송해요. 제가 지금. 아, 와주려고.
와주려고.
아니에요. 죄송해요.
<laughs> 예.
제가 뭐 읽으면서 말을 해가지고. 아니야, 와주려고가 아니라.
감사합니다.
야! 제가 뭐 읽으면서 말을 해가지고. 아니야, 와주려고가 아니라.
감사합니다, 여왕님.
아닙니다.
감히.
아닙니다. 저 그렇게.
감사합니다.
또 저 둘이야! 또 저 둘이야, 또! 또!
정말
감사합니다, 여왕님.
그렇게 오만한,
아이고,
그렇게 오만한.
망극하옵니다.
아닙니다. 저 그렇게.
여왕님 행차하십니다.
아니, 아니요. 저 그렇게 오만한.
Yes, my king.
일단 뭐가 문제야?
망극하옵니다.
언니 여왕 맞잖아. 퀸. 퀸이잖아요, 퀸.
건축 아이네 명예왕.
맞는데 뭐가 문제인 거지?
오케이, 현아 걸렸고.
성은이 망극하옵니다.
오케이, 오케이. 주상전하 남시.
ZZZZZZZZ.
드디어 언니 깨달아 버리셨군요. 아이네 여왕님. 호호.
아, 돌아버리겠네.
아, 이거다.
여왕님, 여왕님, 제가 차를 따라 드릴까요?
아, 진짜. 아, 진짜 짜증나.
아, 대박이다, 진짜.
으르는 공주야. 허나 짐은 여왕이니라.
야, 미친 사람들아. 미친 사람들아. 아! 르르는 공주야. 허나 짐은 여왕이니라 미친 거예요?
짐은 짐은 여왕.
허나 짐은 여왕이니라, 씨.
지존아이네.
아, 배 아파. 아, 배 아파.
짐이 더 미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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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하거라. 짐의 라이프는 이미 제로. 아, 그만하여라. 아, 미치겠네, 진짜.
어쩐지 프린세스 메이커를 좋아하시더라니 여왕님의 소관이긴 하지.
지문 히어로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아씨. 아, 잠깐. 오늘, 아이팟 여기까지 <laughs> 보겠고요. 아, 잠깐. 아.